윤석열과 김건희 여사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방송이 얼마나 망가진 거는 우리 국민 다 알 겁니다. 그걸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의원들이 노력을 했고 언론 현업단체 전문가 만나서 논의하고 그래서 만들어진 게 이번 방송 3법입니다. 이게 방송을 국민의 품으로 돌려주기 위해서 공정성과 독립성을 위해서 만든 장치가 아니고 무엇입니까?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지금 제1야당의 태도예요. 영원히 국민 다수로부터 미움받고 비판받고 배척받을 생각입니까? 윤석열, 김건희가 망친 것처럼 그냥 공영방송 체제를 놔두고 이재명 정부에서는 똑같이 하라는 겁니까? 안 할 생각입니다. 우리는. 제가 법안심사소위에서 많은 논의를 하고 토론에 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제1야당 국민의힘 의원들 뭔 안을 냈습니까? 그냥 그대로 가자면서요. 그대로 가가지고 지금의 제도가 방통위원장에 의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의해서 김건희 여사에 의해서 방송이 저렇게 망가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정상화 시켜야죠. 우리 이재명 정부, 국민주권정부에서는 방송을 장악할 생각이 없습니다. 이게 우리 대통령님의 철학이고 반드시 법으로 뒷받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